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자리에 있는 성도와 교회 공동체는 그곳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은혜가 머무는 자리에 서 있다면 우리 각자의 삶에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권위 있게 바르게 나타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말씀이 바르게 나타나는 성도와 교회의 공동체는 은혜가 머무는 자리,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나타나는 성도와 교회 공동체라면 신앙의 본이 되어주는 지체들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은혜 안에 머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값없이 주신 그 은혜가 감사해서 그 마음에 교회 공동체를 또 주변 사람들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기 때문이지요. 대가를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이 알아주던 안 알아주던 관계없이 그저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때는 자신의 것을 희생해서 섬기기도 하지요. 순전히 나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주신 은혜가 너무 감격스러워서 교회 공동체를, 이웃을 섬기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나타나는 성도와 교회 공동체, 이웃을 섬기며 신앙이 본이 되어 본이 되는 지체의 모습이 있는 성도와 교회 공동체는 반드시 이들의 발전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발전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성숙해짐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어느 날 갑자기 획기적으로 변하는 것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발전해가는 모습은 더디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래서 주님을 더욱 닮아가는 모습으로 모든 면에서의 발전됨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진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은혜를 서로 끼치는 자이며 그 은혜를 서로 간절히 사모하는 자이며 그 은혜를 믿고 서로 믿고 실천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곳이며 믿는 사람들이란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머금고 그 은혜를 서로 끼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교회 공동체를 함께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